횡단보도에 멈춰선 육십 대 위험하니 건너세요 말한 초등생들에게 욕설. 칠 일 그 법조계에 따르면은요, 춘천지법 형사 이 부에는 그 아동복지법상 아동학대 업무방해 모욕 혐의로 기소된 그 육십 대 남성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팔 개월을 선고했답니다.
음, 음,
A씨는 지난 십일월 이십팔 일에 강원도 화천군 한 횡단보도에서 그 초등학생들에게 욕설을 퍼부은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답니다. 그 당시에 그는 이제 횡단보도 중간에 멈춰 서 있었고, 이에 초등학생들은 그 A씨, 그 아저씨들 부르면서 아저씨 위험해요, 얼른 건너가세요 라고 이제 말을 했더니 되려 A씨가 학생들에게 욕설을 퍼부었다는 거죠.
음.
그런데다가 또 A씨는 또 같은 해 십이월 그 한 편의점에 점주가 술을 판매할 수 없다고 하니까 천벌이 무섭지 않냐며 욕설을 하면서 한 이십 분간 영업을 방해한 혐의도 받고 있고, 그날 경찰 조사를 받은 뒤에 한 커피 전문점에 맥주를 사들고 들어가서 손님에게 시비를 거는 등 한, 거는 등 한, 한 시간 동안 난동을 부린 것으로 전해졌답니다. 이 사람은 아동학대에 영업 방해에 굉장히 좀 무겁네요. 그래서 일 심 재판부는 그 범행 내용, 과거 범죄 전력 등에 비추어서 그 죄책이 무거워 엄벌이 불가피하다며 A씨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. 음.
이분은 옛날 아마 또 전과가 있겠죠? 이 정도로 해서 징역 일 년을 판결한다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 범죄인데 아마 전행이 쭉 있었던 사람이 아닌가라고 추정을 합니다.
음, 음. 근데 이제 A씨 측은 형량이 무겁다면서 항소했고, 그 이 심 재판부는 당심에 이르러 피해자 일부와 합의한 점 등을 고려하면 원심이 선고한 형은 다소 무겁다고 판시하며 징역 팔 개월 판결을 내렸답니다.
어린아이들 얼마나 교육을 잘 받은 거예요. 아, 생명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아저씨가 위험해요, 빨리 건너세요 하는데 대뜸 여기 뻥 날라오면은 진짜 애기들 이게 뭐야 어른들은 이런 거 벌 받아서 반성을 많이 해야 되는 남자입니다.
음. 징역 팔 개월, 팔 개월 금방 가는데 너무 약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.
사실은 징역 팔 개월 일 년 셉니다. <laughs> 강도 초범이 징역 육 개월밖에 안 살아요.
그러니까요.
현실적으로 실형상으로 물론 차, 경중의 차이가 있겠지만은 음, 음, 그렇죠.
음. 실형을 받은 걸로 봐서는 그날 뭐 애, 애한테 그 욕하고 영업 방해하고 커피 전문점에서 난동 부렸다고 실형을 받지는 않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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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겠다고 실시. 전형적인 생활주폭, 우리가 말해 주폭 주폭 그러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줄임말입니다. 주취폭력.
주취폭력 맞아요.
어, 그건 폭력이기 때문에 온갖 범죄가 다 들어가, 형법상 뭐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가거든요.
음.
일반 동네나 뭐 재래시장 이런 데서 꼭 술 처먹 술 먹고 <laughs> 미안합니다.
술, 술 처먹고.
이게 <laughs> 이 술을 좀 거나하게 한잔 하면은 꼭 거기서 행패를 부리는.
<laughs>
그래서 그거를 참 일반 소시민들이 신고하면은 그냥 파출소에서 또 풀어주면은 또 와서 그러니까 신고도 안 하고 그러니까 국가정책상으로 이걸 한번 전형적인 주취폭력, 주취폭력배를 한번 집중적으로 이렇게 단속했던 기간이 있었어요.
진짜 그때 이천십이 년도 십삼 년도에 서울청장님께서 엄청나게 경찰관들을 아주 그냥 마구 굴리셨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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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주폭 근절하라고.
강력팀들은 해야 되는 겁니다. <laughs> 그런 일을 하라고 있는 거고. 근데 사실은 주폭의 제일 어려웠던 점은 피해자 진술이 어려웠던 거거든요. 저도 조금 더 나오면 나한테 또 해코지 할 텐데 안 해, 말 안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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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진짜 그거를 촬영하고 캠코더로 담고 그 행위를 닮아서 촬영을 다 해가지고 그렇게 했던데 그것도 하나의 흐름으로서 한번 그때 잘 정리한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평택인가 어디서는 이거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담아가지고. 음.
그쪽에서는 문제가 좀 있다니까 경찰서장이 아 형사들 중에서 몇 팀 주폭팀 이것 좀 정리 좀 해라 라고 해서 그렇게 하면은 소시민들한테는 사실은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, 그렇게 주폭을 많이 검거를 해서 술 먹고 행패 부리는 인간들을 잡아서 어찌됐든 간에 누적된 범죄들로 해서 구속도 상당히 많이 됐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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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시켰습니다. 예.
많이 되고 그래서 그 동네가 편해졌다라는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들었었습니다.
이런 소위 불량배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구속되고 나면 정신을 차리는 사람들이 제법 있어요.
그렇죠.
왜냐하면 다음에 또 걸리면 아, 내 또 구속되는구나 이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한번 갔다 오면은 뭐 하다가 보면 또 갈 수 있구나 이런 생각 음.
음, 음.
때문에 아마 그 제약이 걸릴 가능성도 많이 좀 있고, 그래서 그런 사건인 것 같아요. 이 전형적인 주폭인 것 같은데 저는 지금도 궁금한 게 있어요.
예.
진짜 술 먹으면 그 다음날 기억 안 나요?
<laughs> 그 술 취해가지고 난동 부리는 사람들의 그 공통점이 뭐냐면 술을 안 먹으면 굉장히 얌전하고 선량한 사람이다.
음. 음, 음, 음,
근데 술만 쳐드시면 개가 되잖아요. 아마도 기억이 드문드문 나겠죠. 저기 술을 우리 천 팀장님은 예전에 많이 드셨는데 요즘은 잘 안 드시나요?
음. 가끔은 먹습니다.
본인이, 본인이 한번 그 경험 한번 얘기해 보세요.
<laughs>
저는 술 먹고 필름 끊긴 적이 여러 번 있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죠.
아, 저는, 저는 진짜로 술을 먹고 필리컨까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어요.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.
아, 네.
제가 최고로 먹어본 건 저는 난 소주 일곱 병을 딱 먹어봤는데
소주 일곱 병 먹었는데 어떻게 필름이 안 끊겨요?
안 끊기더라고요. 우리 집의 특성인데요. 저는 술이 어느 정도 들어가면 이 목에서 안 넘어갑니다. 그래서 지금도 주취자를 갖고 상담을 하고 저, 저 일을 하고 주취자 성폭력을 하고 하는데 지금도 고민스러운 게 기억이 없다는 것이 저게 진짜 생각하는 동물이라서 거짓말을 하는 건지 진짜 기억이 없는 건지.
진짜 기억 안 나거든요. <laughs> 진짜.
그래서 생각이 안 나는 게 아니라 말을 안 하는 것 같고, 그래서 형사는 증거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.
아, 네.
무조건 찾아야 돼. <laughs>